안녕하세요. 가성비술꾼입니다. 깔끔하고 세련된 맛으로 사랑받는 위스키 맥캘란 십이 트리플 캐스크. 가품도 그만큼 교묘하게 퍼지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일 부에 이어서 위스키의 색깔, 향, 맛, 코르크 마개 등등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일 부를 보지 못하신 분들은 제 채널을 방문하여 주세요. 참고로 일 부에서는 위스키 병의 외관만 보고 가품을 구분하는 방법을 설명하였습니다. 이 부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위스키 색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맥캘란 트리플은 유럽 셰리, 아메리칸 셰리, 버번 cask까지 삼 중 cask를 적용하였기 때문에 밝은 골드색을 띄어야 합니다. 가품은 마치 맥캘란 셰리 오크를 참고한 것처럼 짙은 색을 띠고 있습니다. 정품은 밝고 맑은 골든색을 띠며 부드럽습니다. 향과 맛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가품은 공업용 알코올향이 살짝살짝 느껴집니다. 맛도 임의적인 달고나 맛이 느껴져 느낌이 좋지 않습니다. 정품은 passion fruit 향과 맛이 달달하고 깔끔하게 마무리됩니다. 역시 맛이 있습니다. 코르크 마개 안쪽을 보겠습니다. 가품은 코르크 마개 안쪽에 솜털처럼 곰팡이가 뭉쳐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코르크 마개가 개봉된 상태에서 오랫동안 방치가 되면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정품을 보시면 이물질 없이 깨끗합니다. 병 입구도 보시면 가품은 지저분하고 이물질이 보입니다. 정품은 역시나 깨끗합니다. 마지막으로 밀봉 스티커를 보겠습니다. 가품은 스티커를 재활용했기 때문에 제대로 뜯어지지 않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쪼록 제 영상을 참조하셔서 속지 마시고 제대로 구매하시길 바라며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